미주미에서 오프라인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하는 생존 전략. 장우석 부사장의 이천이십삼 년을 대비할 최적의 포트폴리오. 이항영 위원의 미래를 이끌어갈 유망 테마. 채슬리 투자자문 최일호 상무의 적정주가 평가와 기업 선별법까지. 그럼 시월 팔일 토요일에 만나요. 수강 신청은 검색창에 투자공간 세미나를 입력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오늘 애플 얘기 많이 하면서 예, 아이팟이 아니고 에어팟이라고 정정 드렸는데
아, 정말 너무 큰 실수입니다. 이건 아이팟이 뭡니까?
예, 죄송합니다. 제 탓이에요. 저는 아이폰을 쓰고 있으면서 이제 그 이어폰 귀에 꽂는 걸 너무 싫어해서 제 동생이 사실 이 핸드폰을 주면서 그걸 같이 줬는데 그냥 그건 너 써라 하면서 줬거든요.
예. 아, 예. 음.
예, 굉장히 젊어 보이죠, 여러분? 예, 제가 올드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가운데 저희 좋아요가 지금 천 분이 넘었어요.
예. 어.
예, 의견 한번 주시죠. 여기에 대해서 입장 표명.
어, 첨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laughs> 건강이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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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허락되는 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요한 이슈, 이슈가 있으면 저 그냥 부르시면 됩니다.
<laughs> 눈빛이 흔들리시는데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밤에 연락 갑자기 안 되시고 그러시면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천 분. 예.
네, 감사하고요.
예.
저희가 이 힘을 받아서 우리 장부사장님의 건강과 또 여러분께 좋은 컨텐츠 드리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자, 이번에는 심층 인터뷰 미국 현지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은 전 앵커 연결합니다. 앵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거기 몇 시예요?
네, 잘, 어, 여기는 지금 오후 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아, 이번에는 좀 괜찮군요.
어, 예, 시간 좋네요.
지난번에
네.
예.
<laughs> 지난번보다 좀 컨디션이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밤에 연결할 때, 그러니까 지난번에 밤에 연결할 때 거의 새벽에
어, 어. 어, 예.
네, 맞아요.
일어나서 또 힘들게, 예.
약간 초췌했습니다, 얼굴이.
무슨 말씀이세요, 부사장님?
아, 그랬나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때 댓글 안 보셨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 아, 네,
예, 예.
자, 앵커님, 네.
반갑습니다. 장우석, 네, 부사장님도 반갑고, 또 여돈 앵커님도 방송 여러 번 봤었는데, 이렇게 만나뵈니까 반갑네요.
네.
네.
네, 무엇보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반가워하실 것
네,
예.
같아서, 게다가 또 오늘 미국 현지 소식을 또 생생하게 들려주신다고요.
네.
음.
네, 네, 네. 어, 앞에서 이제 말, 두 분이 말씀 나누는 거 들었는데, 오늘 미국 시장이 그래도 삼 대 지수가 반등에 성공을 했죠.
네.
오늘 보니까 칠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음.
음.
그동안 육 거래일 내내 하락을 했었는데 육 거래일 동안 하락을 한 게 이천이십 년 이월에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고 육 개월 동안 하락한 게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네, 육 개월 동안 하락해서 굉장히 좀 우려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칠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을 좀 했다고 합니다.
음, 음.
자,
네, 그래서 오늘은 네.
네.
음, 그래서 오늘 이 가운데 우리가 짚어볼 주제가 씨피아이 이야기를 해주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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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죠? 음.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제 씨피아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최근 주식시장이 많이 빠지고 있고 긴축을 좀 받고 있는 게 미국 물가가 워낙 많이 올라서 Fed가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긴축을 계속해서 강도 높게 이어가겠다는 기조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빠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 씨피아이가 어떤 건지 또 현재 미국의 물가 상황은 어떤지 자세하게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
바로 이야기를 해보죠.
네.
지금 구성이 어떤 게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지 좀 정리를 해볼게요.
네, 그러게요. 네. 네, 그럴게요. 먼저 씨피아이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를 지칭하는 걸로 이제 미국 고용통계국에서 매달 발표하는 수치인데요.
음.
첫 번째 자료 화면 먼저 보실게요.
음.
씨피아이가 단순히 어떤 한 수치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여덟 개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하우징도 있고 transportation이라고 유가 연관된 교통비도 있고 또 우리가 실생활에 주로 이용을 하고 있는 food and beverage 같은 이런 식료품 가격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모든 비율이 같은 비율로 구성, 구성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다음 화면 함께 보실게요.
네.
네, 다음 화면 보시면요.
어.
하우징이 무려 사십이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주거비가 이 씨피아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거비가 올라가면 씨피아이도 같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거비 다음으로 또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바로 transportation, 유, 유가 관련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메디컬 케어 같은 의료보험이나 food at home 같은 이제 식료품 가격, 이걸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비율이 이 정도로 되어
음.
음.
있다라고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가운데
음.
네.
있어서 그럼 먼저 유가를 한번 좀 볼까요? 좀 기름값이 미국이 많이 내려갔다라고 하는데 그쪽은 어떨까요?
네. 네, 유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유가는 또 미국은 땅이 굉장히 넓으니까 지역마다 차이가 좀 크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 화면은 엘에이 카운티에 국한된다는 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첫 번째 유가 사진 보실게요.
음.
음.
네, 자, 첫 번째 유가 사진 이제 제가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스테이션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오 점 사 불, 오 점 오 불.
어, 여긴 좀 비싸네요.
근데 이게 비싼 게 아니고요.
음.
물론 이 유가도 가격, 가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그나마 여기가 조금 저렴한 곳이에요.
어.
여기가 조금 저렴한 곳이고 다음 화면에 보면 쉐브론이 조금 비싸거든요.
어.
쉐브론을 보시면 육 불대를 찍고 있어요. 일 갤런당.
어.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팔월 말쯤에는 오 불 그리고 사 불대 후반까지 내려가기도 했었는데 최근에 유가가 다시 하락하다가 약간 조금 오르는 기미를 좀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다시 유가가 어, 떨어질랑말랑 하다가 다시 좀 오르고 있는 추세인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르고 있는 추세라기보다는 하향 곡선이 약간은 좀 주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아.
자, 유가의 움직임은 사실 뭐
네.
음.
지역별로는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국제 유가의 조- 조금의 반등과 함께 확
그쵸. 맞아요.
음, 어, 예.
올렸다라는 거. 우리나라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죠.
자, 식료품 가격은 어떤가요?
네.
좀 실제적으로 장바구니 물가가 우리 이경은 앵커님께서 느끼시기에도 좀 많이 올랐나요?
<laughs> 네. 아, 진짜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릴 때 뭐 한국보다 여기가 좀 싼 것 같다라고 일부 품목에 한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다가 뭇매를 좀 맞았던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때 이후로도 어, 왠지 제가 느끼기에 환율이 많이 올라서 그런지 더 좀 비싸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네.
그때 제가 방송했을 때 환율이 천삼백 원대 후반이었는데 지금 무려 천사백 원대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장을 볼
원화로 환산하면.
음.
때, 네, 환율과 또 이런저런 가-, 여러 가지 좀 같이 생각을 해서 장을 보다 보니까 너무 비싼 것 같더라고요.
그쵸. 음.
일단은 계란 가격 먼저 보실게요.
네.
음.
네. 자, 계란 가격 이게 오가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열두 개짜리입니다. 열두 개짜리가 육 점 구구 불, 한 칠 불 정도 하니까 환율까지 따지면 뭐 한 만 원 정도 좀 되겠네요.
오.
그렇죠. 어, 스물네 개.
오가닉을 먹지 말아야겠네요.
네.
오가닉을 안
<laughs> 그
<laughs>
먹습니까?
밑에 밑에 싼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점 점보 에그.
네네, 그러니까요.
예.
어, 최대한 좀 저렴한 걸로 뭐 스물네 개짜리도 아니고 열두 개짜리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베이컨 가격도 보실게요.
음. 네. 네. 음.
베이컨도 미국인들이 많이 먹고 있는 식료품 중에 하나잖아요.
음.
네.
어, 보시면 로우 프라이스 이게 칠 불, 가장 싼 게 칠 불이고 옆에 이제 다른 거 보시면 십 불 정도, 대부분 평균이 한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비싸죠.
어, 비싸네요.
지금 와, 실질적으로 이제
네.
음.
많이 사 먹는 이런 제품의 가격들을 많이 올리는 거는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음.
최근에 라면값, 스팸 가격, 뭐 올리브유 가격 다 엄청 올랐거든요.
음. 어, 많이 올랐죠. 많이, 제, 올라와서 제가 안 먹습니다, 요즘에.
네. 우리나라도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음. <laughs> 예, 많이 올랐어요.
예, 많이 올랐어요.
이번에 또
예, 예.
아,
하반기에 많이 식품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안 드신다는 장우석
예, 많이 올랐습니다, 진짜.
네.
부사장님의 배는 안 들어가는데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네, 예.
지금 뭐 우유값도 보니까 지금 이게 얼마인 거예요?
어, 오 달러입니다, 오 달러.
네, 이게 오 달러 정도 되니까, 근데 이게 우리나라보다 양이 좀 많아가지고 이
음.
음.
점 사 갤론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음.
음.
오 달러 정도 되니까 그래도 여전히 좀 비싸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환율을 생각해서 장바구니 물가를 좀 따지다 보니까 굉장히 좀 많이 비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난번에 과일은 좀 싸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과일은 한국 과일이 워낙에 좀 비싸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여기서 제가 느끼기에 한국보다는 좀 싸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나라 이제 딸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제철 과일이기도 하지만 만 원대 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딸기 사진 함께 보실까요?
예.
음.
음.
네, 딸기 삼 점 사구 불 정도.
삼 점 사구 달러. 헐, 오천 원, 육천 원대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좀 한국보다 싼가요?
어.
음.
평균적인 가격인 거죠, 이게?
음.
그러니까 딱 제철 때 비쌀 때 사면 사실 이거보다 더 비쌀 수 있는데 약간 철 지나고 나서 이제 딸기가 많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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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됩니다. 네,
음.
나올 때는 요 가격 정도 합니다.
예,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쌀 때 먹어야죠.
네.
<laughs> 음.
네, 그리고 다음 이제 사진 보시면 바나나 가격 이제 육십 센트 이제 이거는 이제
네.
<gasps>
무게로 재는 건데 이제 무게로 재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육십 센트 정도 되고 아래 보시면 키위 같은 과일은 이 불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키위를 많이
오, 엄청 싸네요, 저건.
네.
먹어야겠네요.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다가 아주 화제가 됐던 망고 가격.
음.
네, 망고는 보시기에 여전히 좀 싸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네 개에 오 불 정도 합니다.
망고 오 불, 아, 네 개 오 불인 거군요.
아, 네 개?
한 개가 아니라.
네, 네 개에 오 불.
오, 저건 싸네요.
네.
어.
네, 네 개에 오 불 정도.
어.
근데 망고가 왜 이렇게 초록색이죠?
네.
아직 덜
그거 덜 익었나 보죠,
아,
익어서 그런가?
뭐. 어, 어, 예.
망고가, 저 망고가 여기 초록색인데
어,
음.
저도 그래서 반신반의하면서 샀는데 맛은 맛있어요.
어, 그렇군요.
아, 맛있군요.
우리나라에서 파는 노란색 망고만큼
음.
네.
어, 네, 네.
맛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제
음,
음.
물가가 과일을 제외하고는 좀 비싸고, 아래 이제 제가 느끼기에 공산품 가격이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
음. 네. 공산품.
네.
예.
공산품 가격도 함께 보실게요. 지금 이제 리스테린 같은 경우에는 오 점 구칠 불, 육 불 정도, 한 병에 육 불, 칠 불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한 병에. 먹는 물파스 아닙니까? 이게 먹는 물파스?
먹는 물파스 맞죠?
이걸 왜 드세요? 뭐, 뱉으셔야죠.
네.
아니, 먹는 물파스 맛이 난다는
아, 그쵸, 그쵸,
아, 먹,
표현입니다.
그쵸.
먹는 거 아닙니다, 부사장님.
네, 먹,
아니,
네, 뱉으셔야 돼요.
드시면 안 돼요. 다 드시니까 이렇게 배가 나오시죠.
네.
<laughs> 그러네요.
네. 음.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자,
예, 진행, 예, 예.
뱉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제 다우니 섬유유연제 같은
음.
네.
경우에도 이제 굉장히 소용량인데도 십일 불 정도, 십삼 불
<gasps> 오, 이건 좀
<gasps>
정도.
비싼데요?
어, 이거 비싼데요, 진짜.
네, 비싸죠.
제가
음,
네.
최근에 다우니를 주문했거든요. 정말 이 우리나라에서 이 다우니를 주문했는데 저는 이거보다 더 큰 거, 그러니까 아래 거보다 좀 작은데 한 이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되는 거를 세 개에 만 삼천 원 정도에 샀어요.
음, 음, 어,
그 한국이 더 싼 거.
아, 세 개에 만 삼천 원이요.
네. 한국이 더 싼 거잖아요.
네.
음, 예,
네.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할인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가격이다라고
어떻게, 네.
음,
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도 이제 제가 사진을 좀 많이 준비했네요. 오늘은 샴푸 가격도 함께 보실게요.
네.
어, 육 불.
샴푸 가격 이제 한 육 불 정도 한 병에.
음,
네. 샴푸는 브랜드마다 또 용량마다 여러 가지 뭐 기능마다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 한 이 정도
음,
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공산품이 좀 올랐네요.
좀 예, 많이 물가가 여전히 좀 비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네.
음,
여전히 좀 느끼기에도 물가가 비싸고 그렇기 때문에 씨피아이가 여전히 좀 높게 나오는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 가운데 최근에 또 한인마트를 방문하셔가지고
네.
음,
이게 달러가 적용이 돼서 어떻게 보면 한인마트의 제품 가격이 결정될 수
네.
그렇죠.
있는 거잖아요.
예.
음.
많이 올랐나요?
네, 아무래도 한인마트에 또 많이 관심이 가실 것 같아서 함께 준비를 해봤는데요.
음.
한인마트의 어, 술, 소주 가격 함께 보실게요.
네.
어, 우리나라에서 참이슬 지금 한 병에 얼마인가요?
얼마예요? 저 마트에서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아니 저는 술을 안 먹으니까
참,
네.
모르겠는데
참이슬 얼마예요? 여러분 알려주세요. <laughs> 얼마예요?
지금 저거를 치면 지금 칠천 원인데
아, 저 정도는 아니죠.
네.
예, 예, 칠천 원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아마 저- 어,
네, 어,
천삼백 원이라고 또 올려주셨네요.
얼마입니까? 천삼백 원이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천삼백 원.
음.
네.
칠천 원이네요, 저기는요.
예.
뭐 물, 물류비도 있을 거고 환율 적용도 됐을 거고.
오. 예, 그렇죠. 그런 게 포함됐으니까 감안하면
네.
음.
뭐, 예.
그렇죠.
음.
한인마트에서 파는 뭐 소주 가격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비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네.
다음 화면도 이제 관련된 주류 가격인데 이것도
예.
음.
음.
역시나 오 불 정도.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파는 물건들 아무래도 한국 마트에서 여기서 사면 더 비싸니까
음.
음.
아무래도 더 비싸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자, 그래서 이렇게 현재 물가 상황을 알려드렸고, 아무래도 미국은 이렇게 물가도 식료품 가격도 비싸지만 더 좀 부담이 되는 게 외식 물가인 것 같아요.
음.
특히 최근에
네.
어.
씨피아이가 많이 오르는 게 서비스업 물가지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이다라는 분석도 함께 있는데,
음.
음.
어, 제가 지난주에 맥도날드에 가서 빅맥 세트 그리고 치킨 너겟 여섯 개짜리를 시켜 먹었는데 총합 십구 불 정도, 십구 불
음.
거의 한 삼만 원, <laughs>
구십칠 센트 정도, 이십 불 정도 나왔어요.
어.
삼만 원 넘는
너무 비싼데요,
네.
거죠, 이거?
진짜.
그쵸. 이제 환율까지 따지면 굉장히 더 비싼 거고, 또
음.
음.
콜드스톤 같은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아이스크림 먹었었는데, 파인트와 함께 또 와플콘 하나 먹었는데도 무려 이십 불 정도가 넘더라고요.
음.
네, 제가 이런 또 이런 씨피아이 물가지수 확인하기 위해서 미리 좀 사본 그런
네.
예, 예.
영향이 있는데 굉장히 좀
음.
어.
비쌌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또 장우석 부사장님이 치폴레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네, 좋아하죠.
네.
네, 좋아하죠.
음. 음.
치폴레, 미국인들도 굉장히 좋아하던데, 치폴레도 이제 다른 여타 레스토랑에 비해서는 조금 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볼과 브리또 이제 두 개 메뉴를 시켰었는데 한 삼십 불 정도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외식 물가가 상당히 비싸서 여기서는 이제 밖에서 외식을 하기보다는
음.
음.
집안에서 밥을 먹는 경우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한국에 있을 때보다.
어.
왜냐면
어.
네.
레스토랑에 가면 또 팁이 있기 때문에 팁을 주고 이런저런 외식 물가가 워낙 비싸서 집안에서 먹는 경우가
음. 음. 음.
음.
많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네.
이런 물가가 뭐 물론 제가 여기 캘리포니아에 있기 때문에 캘리포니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가 하는 또 의문점이 생기실 수 있는데, 다음 지도를 보시면 미국 전역별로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보여드리는 지도거든요.
음.
함께 보실게요.
네.
네, 자 보시면 이제 각 주별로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를 나와 있는 건데요.
네.
서쪽 보시면 퍼시픽 쪽에 이제 칠 점 팔 퍼센트 정도, 팔 퍼센트 좀 올라와 있고, 이제 마운틴 중서부 지방도 만만치 않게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좀 물가가 많이 올랐고, 대부분 이제 중서부 지역은 대중교통이 많이 없고 또 차로 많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유가에 많이, 어, 영향을 많이 받겠죠.
음.
그렇다 보니까 물가, 체감 물가가 좀 더 오르고 있다라는 거 좀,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지금 이러한 상황들을 좀 웃프게 많이 표현한 사진들도 미국에서는 많이 좀 돌고 있다고 하는데 몇 가지 좀 준비해 주셨잖아요.
음.
네, 그 미국에도 이제 미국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로 이제 커뮤니티를 하는 레딧이라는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굉장히 좀 웃픈 밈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첫 번째 밈을 함께 보시면 이제 자매인 것 같은데 아기가 울고 있어요.
음.
Inflation was only one percent 하면서 언니를 가리키면서 너가 내 나이였을 때 인플레이션이 고작 일 퍼센트였고 너는 맨날 디즈니랜드에 매년 갔단 말이야 이러면서 너무나 자기는 억울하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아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디즈니랜드에 잘 가지도 못한다. 이거 좀 울고 있는 사진도 올라와 있고요.
음.
네, 많이 안타깝죠.
네.
이제 두 번째 사진도 함께 보실게요.
음.
네, 두 번째 함께 사진 보시면 이제 케이에프씨, 미국에는 이제 거리를 이제 지나가다 보면은 광고판 이런 거를 많이 보시는데 케이에프씨에서 이제 밀 가격이 천구백구십구 달러이다. 네, 예, 밈, 이거 이제 합성이겠죠? 밈 사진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아래 댓글들을 보면 다 댓글들을 확인해 보니까 이럴 날이 멀지 않았다.
네네네. 음.
곧 나, 곧
네.
와.
보이겠구만. 이런 이제 웃픈 댓글들이 많이 좀
음.
음.
올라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근데 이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소비하는 이런 것에 대한 가격도 이렇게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지만 이제 중요한 건 씨피아이가 좀 많이 꺾이기 위해서는 비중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집값이 좀 안정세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 이경은 앵커님 어떻게 집값 체감할 때 뭐 월세나 이런 것들 좀 안정세 보이나요?
보면서 좀 씁쓸했습니다. 네. 네. 네.
주변에서 분위기가 어떤지도 좀 궁금해요.
네, 지, 지난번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음.
음.
캘리포니아 기준으로 방 세 개 그리고 화장실 두 개 정도가 렌트비 사천오백 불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좀 비싸잖아요. 또 안에 가구가 좀 있는 집은 오천 불이 훨씬 넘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거비가 약간 고점을 찍고 조금씩 하향 추세를 좀 지니고 있지 않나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그래프 함께 보실게요.
음.
네, 이것도 이제 그래프 울프 스트리트라는 사이트에서 가져온 이제 그래프인데요. 씨피아이 렌트 그리고 씨피아이 오이알이라고 해서 오이알이라는 것은 이제 주거비 중에서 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자가 소유주가 만약에 내 집을 렌트를 준다면 얼마에 줄 것인가라는 자가 주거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오이알과 렌트비가 같이 올랐는데 질로우 Rent Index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찍었다가 약간 하향 곡선을 좀 걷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질로우 다들 아시죠? 미국의 부동산 렌트하는 그 부동산 사이트잖아요. 여기
음.
음, 예.
들어가시면 지역을 검색하고 방을 또 필터하시면 어, 렌트비가 얼마인지 정도 나오는데 약간은 고점을 찍고 하향 추세를 걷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좀 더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 집을 구할 때 도움을 받았던 realtor 분께 현재 상황을 좀 여쭤봤었어요.
네. 네.
음.
realtor 분께 현재 좀 미국의 부동산 시장 상황이 어떠냐라고 여쭤봤더니 그분 말씀으로는 현재 모기지 금리가 워낙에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집값이 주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집이 시장에 나와 있는 기간도 그렇게 길지가 않고요. 다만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가격이 많이 하락할 것 같지는 않지만
음. 네.
음.
임대료도 집값과 함께 같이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같이 올랐는데 지금 약간 집값이 하향 추세니까 임대료도 약간은 조금은 꺾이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음. 음.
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예.
전반적으로 씨피아이에 가장 또
네.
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 임대료 가격이 좀 안정세를 되찾고 있다라는 거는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씨피아이의 구성 요소 중에 주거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어, 주거비가 좀 떨어지면
음. 음. 네. 음.
음.
씨피아이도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고, 다만 이 주거비가 씨피아이에 반영되기까지는 십이 개월에서 십사 개월 정도의 시차가 좀 있기 때문에 씨피아이가 꺾이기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보고
예. 음.
음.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
네.
저 시간 관계상 한 오 분 정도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려보게 되면 기사도 몇 개 보고 영상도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같이 좀 빨리, 예, 예, 예.
네, 네. 짤막하게 보시면 시장이 좀 워낙에 안 좋으니까 그러면 뭐 투자를 하지 말란 거냐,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궁금하실 텐데, 어, 마지막 자료 화면 캡처 화면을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기사를 캡처한 사진인데요.
음. 예. 음. 음. 음.
의미 있는 기사인 것 같아서 캡처를 했어요. 씨엔비씨에서 했는데요. 어, 월마트와 아마존 그리고 타깃이 최근과 같은 경기 침체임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늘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투자를 늘리는 곳이 기술이나 소프트웨어 개발인데, 아무래도 이 팬데믹 기간에 워낙에 많이 마트에들 못 갔고 여러 가지 상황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 소매업체들이 기술 투자, 소, 어, 소프트웨어 업체에 투자를 하면서 향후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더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간 중에도 투자를 줄이지 않는 기업들을 좀 찾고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기사 요점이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음. 음.
또 현지 미국인들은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제가 오늘 또 다른 교수님께 인터뷰를 따왔는데 잠깐 영상으로 함께 보실게요.
Okay.
All right. So I should start with the question myself.
Yes.
So inflation, uh, yeah, inflation at the moment is, is very high. I think it's based on gas prices.
아, 영상이 안 나오나요?
Gas causes everything else to go much higher. So that's a
네.
음.
problem. Uh, this is as high as I can remember pricing, uh, probably since um, maybe even the oil crisis of nineteen seventy-four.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So pricing is, is quite high. Um, as for a recession, I have heard and I also see, I, so although prices are high, I don't see recessions.
자막이 없어.
자, 여기까지 저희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지금
Uh, people are working. They can't afford things, but
네,
자막이 없고 한
everybody is,
아, 그렇군요.
관계로 우리 이경은 앵커님께서
is working, and there's still need,
한번 예.
좀
is a need for more
네.
짤막하게 요약 좀 해주시죠.
jobs.
음.
음.
네, 그 음성은 들리셨죠?
So I have heard, and
네네.
네네.
네, 음성은 들리셨는데 이분 말씀을 일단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교수님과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긴 하지만 쇼크 상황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음. 음.
음.
해주셨고
네.
음.
아직은 조금 어, 쇼크는 아닌 것 같고 여전히 심각하긴 하지만 조금 견딜만한 것 같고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경기 침체를 몰고 올 것 같냐라는 질문을 드렸더니 자기가 보기에는 경기 침체까지는 안 갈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 근거는 경기 침체는 이제 우리가 일을 구할 수 없을 때 경기 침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분 말로는 여전히 실업률이 낮고 네가 원한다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까지는 아닌 것 같다.
음.
지금 또 미국에서는 워낙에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자기의 본업 말고도 second job이나 third job을 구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네가 원한다면 second job이나 third job을 얼마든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보기에 경기 침체까지 갈 갈 것 같지는 않고 그나마 얘기를 한다면 mild recession이라고 해서 조금의 recession
네. 음.
어.
은 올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음.
네.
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또 그래서 그럼 stock market은 어떻게 보시냐라고 했더니 어, 이분은 굉장히 stock market을 좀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여기는 뭐 crazy하다라고 하면서 매일 사고 팔기 때문에 어,
음. 어. 음.
음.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 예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Stock market을 보면서 경제를 논할 수는 없다. 그래서 이분 요지도 stock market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물론 stock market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지 stock market 하나를 보고 경제 전체를 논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경기 어, 요점은 요지 주제는 아직은 자기가 보기에는 얼마든지 job을 구할 수 있어서 경기 침체까지는 좀 아닌 것 같다.
음.
하지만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하지
어.
네네.
않나라는 말씀을 좀 하시더라고요.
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미국 현지 연결해서 저희 씨피아이에 대한 세부적인 현재 상황
네.
음.
확인해 봤고요.
네.
마지막으로 경기에 대한 또 인터뷰까지
네.
음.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해주신 이경은 앵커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십일 년도 해외 주식 거래대금 일 위 키움증권이? 미국 주식이 처음이라면 누구나 사십 달러 드려요. 차세대 국내 해외 통합 엠티에스 영웅문 S샵 출시 기념. 지금 바로 영웅문 S샵을 다운받아 사십 달러 받아가세요. 해외 주식은 원금 손실 발생 가능하며 그 결과는 투자자에게 귀속되오니 유의하세요.